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월요일 새벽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신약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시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이 섬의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름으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에 예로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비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아멘. 사도행전 마지막 장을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을 시작하면서 이 말씀을 기억하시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일 장 팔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주님은 성령의 권능으로 주님의 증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바울의 마지막 이 여정을 통하여 이 말씀이 그들의 것이 아니라, 그들의 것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사도들과 제자들의 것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주님의 증인이 될 것입니다.
주님의 증인이 되리라 라는 그 말씀을 우리가 결단하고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계속하여 또 기도하고, 특별히 사도행전이라고 읽지만 우리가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걸음걸음을 기억하며 성령 행전을 함께 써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의 전반부에 보니까 이 항해를 통하여 또 사도 바울이 땅끝을 향하여 가는 도중에, 그러나 바울은 아직 로마의 땅끝이라고 했던 이 로마에 도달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 가운데 큰 풍랑을 만나 이제 난파가 되게 된 상황입니다. 그리하여 한 섬에 머물게 되었는데 그 섬은 로마에서 수백 킬로 떨어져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 섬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멜리데 섬입니다. 이 멜리데 섬에 함께 배에 탔던 사람은 거의 삼백 명 가까이 되는 그 인원인데요. 그 항해를 하면서 어, 난파가 되었고 또 떠내려 온 그 상황을 보면 얼마나 어, 안타깝고 또 위험하고 또 큰 일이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기억하십니까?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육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라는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고, 특별히 이 멜리데 섬에서 큰 두 가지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떤 사건입니까? 첫 번째 사건은 구조된 후 얼마 안 되어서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그들이 물에 빠져 그 옷이 너무나도 젖어서 그것을 말리고 또 따뜻하게 하기 위하여 불을 쬐었는데, 그런데 그 불 가운데 어, 어떻게 되었습니까? 네, 독사가 튀어나와서 물리게 되었죠. 그런데 바울의 손에 물리게 되었습니다. 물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있는 가운데 왜 바울의 손을 물었을까요? 원주민들은, 그 주민들은 이것을 보고 그럼 무엇이라고 얘기할까요? 오늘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구조를 받았는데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하였다 라고 이런 말로 지적합니다. 이것은 어떤 말일까요? 나쁜 일을 당하면 그 사람이 어떤 어떤 죄로 인하여 벌을 받았다라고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것이 있지만은 오늘 이 사람들도 비슷한 어, 사고 구조를 가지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 당시에 그들이 믿고 있는 신들이라고 하면 복수의 여신, 정의의 여신, 이 어, 의인화를 하면서 그 여신을 빗대어 공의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의가 없기에, 그러니까 다른 말로 얘기하면 그 여신의 힘을 못 받았기에, 여신의 긍휼함을 입지 못했기에 이렇게 독사에 물려 끔찍한 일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지요? 바울은 그 불뱀, 독뱀에 맞았지만, 물렸지만 그 몸이 조금도 상하지가 않았다라고 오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주민들은 뱀에, 그 뱀에 물리면 죽거나 쓰러지기 마련이라고 짐작컨대, 그러나 오래 기다려도 바울은 멀쩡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 나서 원주민들이 바울이 신이다 라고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바울을 통하여 말씀하시고 행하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묵상하며 마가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떠오르게, 떠오르게 됩니다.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특별히 믿는 자들에게는 표적이 따르리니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이 말씀이 어쩌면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독사에 물린 사건은 나아가서 어, 많은 사람을 치유하는 사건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그 섬에서 가장 높은 보블리오라는 사람의 관심을 끌었고, 그리고 많은 토지를 소유한 이 보블리오가 그를 바울을 영접하여서 친절하게 머물게 했고, 그러나 그 집에 가보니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열병으로 이질로 누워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바울은 안타깝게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긍휼로 그를 위하여 기도하고 안수하였지요. 그리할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치유의 능력이, 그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그 안, 누워있는 그 아버지에게 임했고 고침을 받은, 받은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나아가 이 바울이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담대함으로 또 거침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 수 있도록 주님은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고난을 당했지만 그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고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증인, 증인의 삶을 생각해 볼 때 편하고 그리고 안락하고 그리고 어, 모든 삶이 잘 풀리는 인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주님의 증인이 되기로 하였다라고 주님 앞에 결심을 하게 되면 주님은 그 마음을, 그 뜻을 주님은 이루시고 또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은 능력도 허락하여 주십니다. 특별히 우리는 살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증인이, 증인의 삶을 살기를 원하지만 많은 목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세운 여러 가지 많은 목표들이 있는데 그중 가운데 좋은 것을 주시고 그리고 내가 바라는 복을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나는 그 보답으로 바라는 대로 주님의 이름, 주님을 전하는 일을 어느 정도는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부담감과 죄책감도 갖고 때로는 아, 안 해도 그만이다 라고 생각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사도행전 마지막을 향하여 읽으면서 우리가 그동안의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그 누구도 이 다양한 삶의 목표를 갖고 있진 않았습니다. 무엇입니까? 주님이 맡기신 이 사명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모두가 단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 목표는 무엇입니까? 주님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어디서 우리는 무엇은, 무엇을 하든지 무슨 일이든지 또 혼자 살든지 또 결혼을 했든지 노예든지 어떠한 사람이든지 어떠한 일을 하든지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주님의 증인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하여 보게 됩니다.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마치기 위함이라면 자신의 생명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은 바울과 같이 우리의 사명, 주님이 주신 이 귀한 성령의 행전을 써나가기 위한 이 사명을 위하여 모든 수고와 고통을 오늘 바울은 기쁨으로 감수하고 인내하고 이루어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어떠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까요? 바울과 내가 달라, 다르지만 어떠한 다름 때문에 그런 걸까요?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 능력이 함께 하시면 오늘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바울이 행했던 능력에 집중하기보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루시는 하나님을 더 집중하시며 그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다음과 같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고난이 와도 주님의 증인의 사명 잘 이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이 고난 유익으로 바꾸는 일꾼들 되게 해주시고 또 우리 교역자들에게 영육간의 강건함과 힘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맡기신 일들 잘 이루고 또 성도들과 함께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합심하여 주님의 이름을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은혜를 주시옵소서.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일하심과 이루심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시고 고난과 역경과 하나님 아프고 위로가 필요한 상황에서도 주님, 주님이 주시는 계획과 주님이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하늘 소망 바라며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주의 말씀을 품고 온전히 담대하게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